오늘 이 수요일 저녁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귀하고 복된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이 사도행전 15장 말씀은 바울의 제1차 선교여행과 제2차 선교여행 사이에 있는 그 중간에서 예루살렘에서 모인 예루살렘 공의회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예루살렘 공의회와 그 결정은 구약과 신약으로 넘어가는 이 시점에서 기독교 신앙의 기초를 확립했다는 면에서 아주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만약 이때 교회가 다른 결정을 내렸다고 가정한다면 교회사의 이 방향 자체가 지금까지와는 다른 부정적인 면에서 전혀 다르게 진행되었을지도 모를 만큼 중대한 기로 가운데, 중차대한 기로 가운데 서 있는 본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본문 사도행전 15장 말씀은 지금까지 교회가 여러 가지 면에서 핍박과 박해를 받았지만 그 어떤 박해들과 위기보다도 아주 절정에 달하는 위기 중에 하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요즘만큼 이 위기라는 말이 새삼스레 마음에 와닿은 적이 잘 없는 것 같습니다. 이 큰 위기의 시기 가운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다시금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갈망하는 기회가 되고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기회가 되고 다시 일어서는 기회로 삼는 이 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와 우리 교회와 이 온 세상을 회복하실 것을 소망하는 이 밤이 될 수 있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순절 성령 강림을 통해 주님께서 명령하신 이 복음의 역사가 예루살렘으로부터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전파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유대 그리스도인들보다 더 많은 숫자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일부 유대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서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들어오기 위해서는 이방인들도 할례를 받고 모세의 율법을 따라야 한다는 것을 여전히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 그 은혜도 중요하지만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할례를 받아야 한다, 율법을 지켜야 된다, 그것을 더하지 않으면 완전한 구원이 아니라는 잘못된 교리를 전파하고 다녔습니다. 특별히 이방인들로 구성된 안디옥 교회까지 찾아가 이것들을 전파하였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있는 사도들과 장로들의 이름으로 이것을 전파하니 안디옥 교회의 많은 성도들은 혼란을 경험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전한 그 복음과는 완전히 대치되는 말씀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가지고 바울과 바나바는 예루살렘 교회로 가서 이 문제를 공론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 공의회가 열려지게 된 것입니다.
이 예루살렘 공의의 시작점에 사도 베드로가 자신의 경험을 꺼내어서 말씀을 시작합니다. 바로 10여 년 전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도 베드로에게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그 환상은 바로 무엇입니까? 먹지 못하는 유대 율법에 어긋나는 부정한 짐승들을 보내주시면서 이것을 먹으라고 세 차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사도 베드로는 이것을 모두 다 거절하게 됩니다. 부정한 음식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후에 베드로는 이 환상이 단순히 먹고 마시는 음식법에 관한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주도적인 그 계획이 있으셨음을, 그 계획을 가지시고 자신을 고넬료 이 이방인의 집에 보내신 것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베드로는 결론적으로 이 말씀을 어떻게 정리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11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여러분, 이 베드로의 말에 받아서 바나바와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증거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들 가운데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였습니다. 고넬료 사건뿐만이었다면 다른 사람들은 그것은 예외적인 사건이었을 것이다, 특별한 경우였을 것이라고 말했겠지만 오늘 바울과 바나바가 추가적인 발언을 통해서 이방인 선교를 통해서 자신들에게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게 되면서 주님의 복음이 전파되는 그 역사를 통해 이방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분명하다, 명백한 사실임을 뒷받침했습니다. 오늘 이러한 발언들이 끝나게 되자 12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온 무리가 가만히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모두 다 잠잠해졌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사도 베드로와 바울과 바나바를 통해서 하신 그 이방인 전도의 역사, 선교의 역사, 그 은혜의 역사가 선포되자마자 그 말씀의 진리 앞에 모두가 잠잠했다는 사실입니다. 이어서 야고보 사도가 나서게 됩니다. 여기서 언급한 사도 야고보, 장로 야고보는 주님의 형제, 육신의 형제였던 야고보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예루살렘 공의회의 의장으로서 주도적인 역할을 감당했던 자였습니다. 이 야고보가 오늘 시므온이라고 불렸던 사도 베드로의 경험과 주장이 바로 선지자들의 가르침과 일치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구체적으로 증명하기 위해서 오늘 본문 15절과 18절까지 말씀 안에서 아모스 9장 11절과 12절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아모스 말씀은 북이스라엘의 선지자였던 아모스가 이제 바벨론을 향한, 바벨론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실 것이라는 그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 회개하라고 외친 말씀이 이 아모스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통해서 멸망시키실 것이라는 심판의 메시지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을 다시금 회복할 것이라는 말씀 또한 주셨습니다. 그 회복의 대표적인 말씀이 바로 아모스 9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모스 9장 11절 12절 말씀을 통해서 이들에게 주신 약속은 바로 그것입니다. 내가 다윗 왕을 통해서 한 약속이 있다. 그 약속을 통해서 다시금 이스라엘을 회복할 것이다. 그때에는 에돔의 남은 자들과 만국 이방인들이 모두 이스라엘의 기업이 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이다. 그런 회복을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야고보는 이 아모스 9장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이 말씀이 바로 이 일을 통해서 바울과 바나바를 통해서 선교의 역사가 이뤄진 그 일로 말미암아 응하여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아모스 말씀 이후에 이스라엘은 실제적인 역사 가운데서 더 이상 다윗 왕 때와 같은 어떤 그런 넓은 국토를 가지지도 못했습니다. 강력한 군사력을 가지지도 못했습니다. 바벨론, 아시리아 여러 가지 열강들에 의해서 침입받고 위축된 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역사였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응답되어졌습니까? 바로 이 말씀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실패할 것만 같았던 이 말씀이 성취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다윗보다 위대하고 다윗이 주라고 고백했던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이 실패한 이스라엘을 새로운 이스라엘로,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로 다시금 세워주셨다는 것이 오늘 이 말씀의 핵심입니다. 오늘 우리 주 예수님께서 이 하나님 나라의 왕이 되어 주셨습니다. 주 예수님께서 이 열방 만국에 있는 모든 이방인들이 주님을 찾게 되는 역사, 지금까지 하나님 나라의 바깥에 있었던 이들이 하나님 나라의 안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들어오게 되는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이 베드로를 통해서, 바울을 통해서, 바나바를 통해서 나타났음을, 하나님께서 친히 이 역사를 주도하셨음을 오늘 야고보가 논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야고보는 이 논증에 쐐기를 박습니다. 우리 18절 말씀입니다. 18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이 일들은 갑작스럽게 결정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갑자기 바뀌셔가지고 순간적인 결정, 우연한 결정으로 이뤄진 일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언하신 말씀이라는 뜻입니다. 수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선지자들이 친히 보기 원했고 알기 원했고 천사도 흠모했던 그 하나님의 역사가 구약 성경 곳곳에서 하나님의 이 역사, 이 마음들이 널리 알려졌으나 이스라엘은 이 역사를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방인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할 그 꿈을 이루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결국 지금까지 베드로와 바울과 바나바를 통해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이 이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었습니다. 그 말씀이 열매 맺게 된 것을 오늘 야고보는 선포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성경과 체험과 그 성취의 증거들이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이 현장 가운데서 야고보는 이 일은 하나님께서 주신 일이다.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꿈꾸고 원하셨던 그 역사의 순간이, 역사적인 순간이 바로 오늘 지금 이 자리 가운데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고보는 오늘 이 일을 교회의 결정이라고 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이루어지는 회의와 세상의 일들은 사람의 생각을 나누고 사람의 판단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교회에서 일어난 일들은 하나님의 뜻을 찾는 과정이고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하고 그 뜻과 마음대로 순종하는 자리입니다. 여러분, 교회라 함은 하나님의 이 꿈을 발견하고 이 꿈을 꾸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비전을 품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고보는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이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했고 그 뜻을 순종하며 실천하기로 온 교회가 이것을 함께 결정하자고 요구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코로나19로 인해서 대구 경북 교회 지역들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많은 교회들이 주일 예배당에서 모이는 예배를 가정예배, 영상예배로 대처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여러분, 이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는 줄 압니다. 혹자들은 이러한 결정들이 하나님의 뜻을 어기는 것이 아니냐, 주일 성수를 위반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말씀의 공동체인 우리 교회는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현실을 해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 죽음을 이기신 그날, 바로 우리는 신약시대에 살아가는 그날을 우리는 주일로 지킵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주일로 섬겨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 주일, 매 수요일, 금요일, 새벽 예배마다 공동체로 모여 함께 공예배로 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당이라는 건물에서 모이는 예배만이 우리의 예배가 아닙니다. 주님께서는 성도 개인을 향해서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함께 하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과 개인이 독대하는 그 가정 개인의 예배 가운데서, 그리고 가정에서 드리는 예배 가운데서 주님께서는 친히 임재하시겠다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록 영상을 통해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리지만 영상을 넘어 지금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주님의 성령이 충만하게 임재하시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우리가 왜 이런 결정을 내립니까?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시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공동체로, 제사장 나라로 우리를 세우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일에 우리를 사용하셨기 때문에 예루살렘 교회가 공의회로 하나님의 복음이 온 세상 가운데 전파되는 그 일로 모였듯 오늘날 우리의 교회도 그렇게 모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걸고 자신의 아들을 걸 만큼 사랑하신 이 세상을 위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교회된 저와 여러분들이 안타깝지만 가슴 아프지만 더 이상 전염병이 확산되는 것을 막는 선제적인 조치로서 그를 통해 하나님이 사랑하신 이 세상 가운데 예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그 사명 안에서 이방인들을 향해 나아갔던 베드로와 바울과 바나바의 심정을 가지고 부득불 우리는 이것을 수용하며 영상 예배로 드리고 있습니다. 속히 이 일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잡혀서 다시 함께 예배하는 그날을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시간을 통해 우리가 더욱 주님의 사랑을 세상 가운데 나타내는 일, 주님의 이름을 나타내고 주님의 나라를 확장되는 이 일에 다시 한 번 더 고민하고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원대한 꿈과 비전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기억하고 이 일에 책임을 가지고 기도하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말씀에 근거해서 야고보는 두 가지를 제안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더 이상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온 이방인들에게 이 은혜 외에 다른 것을 요구하지 말라, 괴롭게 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특별히 24절 말씀에 유대 그리스도인 일부가 전한 그 말을 이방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마음을 괴롭게 하고 미혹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괴롭게 한다는 말은 무엇입니까? 육신적인 어떤 폭력이나 박해, 그런 약탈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을 미혹하게 한다는 말은 원어적인 의미에서 그 영혼을 파괴한다는 뜻과 가깝습니다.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이방인 성도들을 미혹하는 차원에서 그들에게 그 말을 증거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전파된 잘못된 가르침으로 인해서 믿음의 도를 벗어나게 만들고 파손하게 만들고 사망의 길로 이르게 하는 마음과 영혼을 박해하는 문제이고 교회 공동체를 붕괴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야고보는 더 이상 이 문제를 가지고 왈가왈부하지 말라라고 강력하게 말합니다. 두 번째로 야고보는 이 베드로와 바울과 같은 입장에 있었지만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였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이 유대 그리스도인들 안에 있었던 이 정서, 이 문화를 고려하는 결정을 내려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이 율법에 준수하는 문제로 더 이상 괴롭게 하지 말라라고 먼저 이야기했지만 몇 가지 규칙들을 추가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20절 이하에 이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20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여러분, 우상의 더러운 것은요, 29절 말씀에 우상의 제물이라고 다시 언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상에 바쳐진 음식에 대한 문제는요, 이 선교의 이방인들과 이 유대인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였습니다. 당시 소아시아 지역에서는 여러 이교 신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신전들이 경제 활동을 했는데 그 경제 활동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고기에 제물이 바쳐지게 되면 그 제물을 시장에 다시금 내다 팔게 됩니다. 여러분, 요즘도 프리미엄이 붙는 음식들은 비싸지만 많이 사 먹게 됩니다. 근데 이 신전에서 팔게 되는 고기들은 그 당시에 사람들에게 있어서도 프리미엄이 붙는 음식이었습니다. 미신적인 효과죠. 사람들이 흔히 선호하는 음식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이방인들이 그냥 습관적으로 자연스럽게 접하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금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하는 음행은 무엇입니까? 신약에서 폭넓은 의미에서 이 불법적인 성행위, 범죄에서 사용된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목매어 죽인 것과 피는 무엇입니까? 서로 연관이 되어 있는데 구약 성경에서 피째 먹는 음식을 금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17장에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짐승을 잡을 때 목매어 죽이는 방식을 사용하게 되면 짐승의 피가 채 빠지지 않게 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피를 같이 흡수하는 경우가 이방인들 가운데 종종 있게 되었는데 이러한 것들을 금지하는 것들을 오늘 야고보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곰곰이 생각해 볼 때 야고보의 이러한 제안이 좀 모순적인 것처럼 보입니다. 구원과는 관계없다고 하면서 제한 상황을 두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실천적인 문제와 조금 결부되어 있습니다. 21절 말씀에 야고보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하더라. 여러분, 이 21절 말씀에서 유대인들은 수세기 동안 흩어져 살면서 회당에서 모세의 율법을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어릴 적부터 자신들의 자녀들에게 이방인들과 접촉을 금하도록 가르쳤습니다. 자연스럽게 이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이러한 문화적인 것들 안에서 이방인들과의 교제를 단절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이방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교제하며 하나의 교회를 이루어야 합니다. 초대 교회 가운데서 이 식사의 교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대동교회 표어가 사도행전 2장 42절 아닙니까? 거기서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더불어 먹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함께 먹음으로써 회복이 일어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교회라는 공동체 가운데 서로 문화적인 충돌을 하게 되는 이 이방 그리스도인들과 유대 그리스도인들, 이들 가운데 서로 함께 모여있지만 이 문화적인 요소 때문에 장벽이 놓인 것과 마찬가지인 경우 아니겠습니까? 서로 오랜 세월 다른 모습으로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사랑해서 부부가 되더라도 서로 맞춰가는데 평생이 걸린다고 하고 혹자들은 평생이 걸려도 맞추지 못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서로 다른 두 그룹이 만났을 때 어떻게 하나가 됩니까? 맞춰가야죠. 그러한 의미에서 이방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다른 생활 방식들을 서로 좁혀가는 그 일환으로서 야고보가 이 네 가지를 권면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또 다른 측면에서 함께 고민해보기 원합니다. 야고보가 이러한 결정을 내린 데에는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교회의 하나됨을 위해서 함께 교제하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이방 그리스도인들에게뿐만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고려한 결정이 바로 이 네 가지 문제였습니다. 여러분, 이 문제에 대한 결론부터 말씀드리게 되면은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 그리스도인으로서에 대한 정체성에 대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거룩한 어떤 행동을 해야 하거나 어떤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구원의 조건이나 자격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정체성은 또 다른 측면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습니다. 은혜로만 구원을 받습니다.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를 향해 성경은 자유를 말합니다. 그런데요, 이 자유를 방종으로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구원받았지만 구원받은 자의 삶, 정체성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을 뭐라 부릅니까? 성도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이 단어에는 우리의 정체성이 담겨 있습니다. 거룩을 의미하는 성 아닙니까? 거룩한 길을 걸어가는 자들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성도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향해 세상을 바라보고 걸어가는 자들이 아니라 하늘을 향해 하늘을 바라보고 걸어가는 하늘의 시민권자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이 땅에 살지만 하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5장 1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기 원합니다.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여러분, 무엇이라 말씀합니까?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주님을 본받으라 말씀합니다. 주님같이 살라 합니다. 그럼 주님은 어떤 분입니까? 레위기 19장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주님께서 무엇이라 말씀합니까? 나 여호와는 거룩하다라고 말씀합니다. 나도 거룩하니 너도 거룩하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신구약을 관통하는 진리는 무엇입니까? 구원을 위한 거룩이 아닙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정체성입니다. 여러분, 레위기에 있던 수많은 율법적인 행위들은 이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완성되었기 때문에 그 행위에 있어서 자유합니다. 더 이상 우리는 할례를 받지 않아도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원리는요, 오늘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하나님을 본받으라. 하나님처럼 거룩하게 살아가라. 그것이 너희가 살아가야 될 삶의 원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관점이라고 말미합니다.
여러분, 오늘날은 무엇보다 이 구별됨, 거룩함이 필요한, 요구되는 시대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있는 우상의 문제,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의 문제, 음란함의 문제, 피와 같은 이 생명의 문제가 무엇인지 치열하게 고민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서 구별되지 못한, 거룩하지 못한 그 문제를 해결받아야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것을 해결받을 수 있습니까? 더욱 주님 사랑할 때 가능합니다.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습니다. 사랑하는 자는요, 사랑하는 자의 음성을 순종하고 따릅니다. 주님의 사랑을 받게 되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 사랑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 압도당하는 인생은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하늘에서부터 쏟아지는 그 사랑을 경험할 때 우리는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사랑받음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성도의 길을 걸어가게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특히 이 예배당에서 자유로울 이 시기 가운데 어려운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도 주님 사랑하는 이 시간, 이 자리를 지킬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시간을 통해서 주님의 사랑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정 가운데 부어짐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사랑이 기도와 말씀으로 회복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성도답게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길을 갈 수 있는 그 정체성으로 회복되어 살아갈 수 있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의 결론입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사도들과 장로들은 이 공의회를 통해서 결정된 이 사항을 그대로 수용해서 안디옥 교회와 소아시아 전역에 있는 교회들에게 공식적인 문서를 만들어서 편지를 보내게 됩니다. 이 소식이 안디옥 교회와 이방 교회들에게 전해지게 되자 오늘 말씀에 온 교회가 기쁨으로 환영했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교회는 어떻게 되게 됩니까? 다시 혼란 가운데 안정을 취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의 말미에 수다한 사람들이 이 다시 교회 가운데 모여서 많은 이들이 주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초대교회는요, 당면한 문제 앞에 만장일치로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분란과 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을 은혜 가운데 잘 소화했고 하나됨을 이루어서 문제를 극복하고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이 15장의 사건이 끝난 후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15장 말미로부터 36절 이후로부터 사도 바울의 2차 전도 여행이 시작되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확장의 발돋움이 바로 이 15장 말씀을 통해서 일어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과정이 순탄치는 않았습니다. 혼란이 있었고 대립이 있었습니다. 논쟁이 있었습니다. 근데 사도행전 말씀은 이것을 우리에게 그대로 오픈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의 이 다양성으로 말미암아 부딪히는 이 위기들을 그대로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처럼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우리 교회들 가운데서도 여러 다양성의 문제로 인해서 분쟁도 일어나고 대립도 일어나고 논쟁도 일어난다는 사실이 참 우리 가운데 위로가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님께서 이 모든 교회의 문제 가운데 어떻게 일하십니까? 친히 간섭하심을 통해 자신의 교회의 위기를 주님께서 직접 극복하게 하시고 이기게 하시는 것이 오늘 15장 말씀의 결론입니다. 하나됨을 이루게 하시고 더 큰 위대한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위해 달려가게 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것은 인간의 어떠한 결정이나 인간의 어떤 방법이나 의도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우리는 다시금 확인하게 됩니다. 다시금 확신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염병으로 인해서 참으로 어려운 시기를 걸어가고 있는 상황 가운데서 여러 가지 참 다양성으로 인해서 혼란하고 있는 이 시기 가운데 걸어가는 교회 가운데서 성도 가운데서 우리가 살 길, 우리가 붙들 수 있는 생명은 오직 주님께 있음을 우리는 다시금 확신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모든 상황을 극복하게 하시고 이기게 하실 힘은 오직 우리 주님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말씀 앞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주님의 뜻을 찾고 주님의 꿈을 꿀 수 있는 그런 개인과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려운 시기지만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붙들고 주님의 사랑을 전파하며 기도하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선한 능력이 이 어려운 시기 가운데 우리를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교회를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는 그 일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 오늘 이 밤이 될 수 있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